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화성 서신면 전곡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화학업종 가능한 임대공장을 소개합니다. 화성시 서신면 서측에 위치하여 관내에는 송산면, 마도면, 우정읍과 소통이 원활하며 타 도심으로는 안산과 평택으로의 이동이 수월합니다. 반경 2km 내외에 산업단지가 밀집하여 협업 및 산업활동하기에 적합하며 차량 10분 거리에 편의시설과 주거시설이 밀집한 서신 도심이 있어 직원의 장기 근속이 가능합니다. 평택시 흥고속도로 송산마도 IC가 10분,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마도 분기점이 15분 거리로 고속도로 접근성이 양호하며 도로 연계성이 우수하여 수도권 및 광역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또한 도보 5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차량 10분여 거리에 서신 도심이 위치하여 대중교통을 이용한 출퇴근이 수월합니다. 경기도 화성시 서신면 전곡리 일원의 전곡산업단지 내 해당 공장의 토지 면적은 820평이며 일반 철골 구조의 총 4개동 중 1개동 152평에 대한 화학업종 가능한 임대 공장으로서 2층 약 25평 사무실에 대한 임대료 월 60만원 상당을 무상 사용할 수 있는 파격적인 조건입니다. 처마 기준 높이는 7m이며 진입도로는 10m로 대형 차량 및 트레일러 진출입이 편리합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7년 9월 12일로 양호한 상태이며 입주일은 즉시 가능합니다. 화성 서부권 최대 일반 산업단지 중 하나로 교통 및 주거 환경이 우수하며 화학업종이 가능한 가성이 좋은 귀한 임대 공장입니다. 이상으로 화성 서신면 전곡산업단지 내 화학업종 가능한 공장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